안녕하세요. 우리 모두 잘 한 주간 보내고 왔어요?
네.
네. 선생님이랑 오늘 같이 예배 드리면서 찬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내 마음의 한 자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따라해 주세요.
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고백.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이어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김희숙 부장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얘기하는 거 기도하겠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날 사랑하는 우리 상봉의 친구들을 예배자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날 종려주일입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를 죄에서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는 상봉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행동으로도 마음으로도 죄를 짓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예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치료되어 교회 나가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더 이상 고통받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향한 마음이 더 깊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호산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 친구들 성경책 앞에 다 갖고 예배드리고 있죠. 네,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9장, 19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페이지는 181페이지가 되겠어요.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 말씀 다 찾았죠? 다 찾았으면 오늘도 큰 소리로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한 다시 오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니이다. 다 이루었다.
주를 예배하는 자, 주를 기뻐하는 자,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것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저희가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저희 온 마음과 몸으로 알 수 있는 저희 아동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과 저희가 연결되지 못한 이 땅에서의 삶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저희와 하나님을 연결해 주신 그 큰 일을 주님께서 이루신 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감사함으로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든 아이들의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만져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선생님이 지난주에 뽑혀라를 처음 하고 우리 예성이랑 예찬이 집에서 하는 영상을 봤어요. 너무 열심히 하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 뽑혀라에 뽑혀가지고 우리 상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선생님이 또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혀라 준비!
예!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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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혀라!
짠! 우리 이한이 이한이 축하하고 다음은 우리 진주쌤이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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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굴까요? 오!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그 다음은 부장집사님 나와주셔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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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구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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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짠! 우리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나와주셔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시작!
뽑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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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민우! 와, 민우!
우리 뽑힌 4명의 친구들은 꼭 전도사님한테 예배 영상을 본 후에 메시지를 주셔야지 우리 뽑힌 친구들한테 상품이 나가니까 꼭 전도사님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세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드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누가복음 24장 5절 6절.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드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누가복음 24장 5절 6절.